<laughs> 이거 참네.
아니, 딱 꼬리 흔들고 하는 게 자기 좋아한다는 걸 알아.
아니, 어, 엄청 귀엽다는 게 이거. 솔찬히 귀여워. 사자같이 생긴 얼굴이?
<laughs> 뭔 사자요?
사자, 아니 사자 생겼어.
하루 강아지가 하자요?
아니 사자같이 생겼어. 너 눈매가 아주 이 자식이 그냥 아주 그냥
이 암놈이야, 순놈이야, 순놈이야?
순놈이잖아.
손 놔봐, 손 놔봐 한번.
코치잖아.
전 전체 태를 한번 찍어보게. 놔봐. 저 놔봐.
너도 그 가만히 있어서 찍어?
야, 이거 뭐 어쩔
이제 이제 가을에 아니 그 추석 때 와 보면은 클 건데.
아, 아니 이거 한번 한번
까
그거지.
한번 씻기면 다 이뻐.
까불까불하네.
이거 안 씻게 하고 지금.
까불까 까불까불여 이것이.
한번 시켜.
아이 토실토실하니.
이래가 여기 왔다가 난 막 따라다니면서
이제 막 지금 막
야,
그래도 저도 살아남으려고
야, 한 마리밖에 없어요?
한 마리.
한 마리 얻을 때야.
한 마리 저기서 바깥에서 쫓아가.
아니 제 옆으로는 안 가? 내
아, 차가
가, 가서
옆으로 갔다.
고모, 고,
장난치고 가.
아, 차가 난 게 아니라
고모, 얘는 그냥 키울 거죠?
어? 그럼 키우지 그래, 어떻게.
키워야지.
뭐 또 다른 속내 있는 건 아니죠?
그 여기 여름에 그냥 그러면 안 되지.
이거 크면은 또 다른 속내에 있으면 안 되고.
요새 못 잡어, 걔.
요즘은 나 불쌍해.
걔 이제 안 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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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식 먹어서 저렇게 이제 나빠내가
예, 그, 그.
아따 이거 야 자식이 이거 이거 엄청 이거 이거 그냥 엄청 아주 저, 저, 저
그러다 쓱쓱거리. 왜 어디 집까지 그래야. 참.
딱 앉아서.
귀엽네 귀엽다.
건강한 나도는.
똥캔디 귀여워. 아주 귀여워.